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에, 오늘 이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요, 어, 지난 시간에 그 농지 투자까지 공부하셨는데, 에, 육 자, 챕터 육은요, 챕터 육은 에, 임야 투자가 나옵니다. 임야 투자. 아, 챕터 오가요. 그리고 챕터 육은 어, 건축법에 관련된 거죠. 챕터 육, 어, 챕터 육이 에, 건축법에 관련된 겁니다. 챕터 오는 임야 투자 및 중개실무, 챕터 육은 건축법과 경매가 되겠는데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챕터 오와 육은 어, 다음 시간에, 다음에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선 여러분들이 매각 사례 물건, 다양한 매각 사례 물건을 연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챕터 칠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오늘 십이 강 시간이 되겠는데요. 제십이 강은 챕터 칠 매각물건 사례부터 학습하겠습니다. 먼저 다양한 매각물건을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해야 실력이 향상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각물건 사례 일은요, 재매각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매각이라는 것은 어, 이 매각물건에 대해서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죠. 낙찰을 받아놓고 어, 대금 지급기한일까지 잔금을 안 낸 거죠. 어, 잔금을 안 내니까 법원에서는 다시 경매를 또 붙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재매각 사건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누군가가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나타났어요. 어, 당일 매각기일날. 그런데 그 매수신고인이 대금 지급 기한일 잔금을 납부를 하지 않아서 다시 경매 나오는 것을 재매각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각물건 사례 일 번은 재매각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이공일삼 타경 삼이삼칠칠입니다. 서울지방법원 번호는 오 개, 매각기일은 이천십사 년 구월 십칠일이었습니다. 구월 십칠일. 그러면 이제 기간이 지났죠. 어, 오늘이 시월 십사일인데 기간이 지났습니다. 이미 낙찰이 됐다는 거죠. 자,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남현동 천오십사 다시 십팔 번지가 되겠는데요. 천오십사 다시 십팔 번지. 앞에 있는 번지를 뭐라고 그랬죠? 본번이라고 그랬습니다.
뒤에 있는 번호를 부번이라고 합니다. 다시는 누가 되겠죠? 정연빌라 일 층 이백일 호가 되겠습니다. 물건 종별은 다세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세대는 공동주택에 들어가는 거지요. 다세대. 어, 사 층 이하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가 되는 것이 다세대가 되겠습니다. 사건 접수는 이천십삼 년 구월 십육일인데 사건 접수라고 하는 것은 채권자가 법원에다가 경매를 신청한 날이 되겠습니다. 입찰 방법은 길입찰입니다. 당일날 입찰하고 당일날 개찰하는 것이 길입찰이 되겠죠. 건물 면적은 사십삼 점 공이 제곱미터. 대지권은 그 건물 전용 면적에 대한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대지권이 되겠죠. 대지권은 이십팔 점 구일입니다. 매각물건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 되겠고요. 소유자는 황은총, 채무자는 위정보. 하하, 여기서 소유자, 채무자가 나오죠. 이때 소유자는 누구였나요? 황은총이었죠. 경매물건 나오면 대부분 소유자와 채무자가 동일인인데요. 여기는 채무자가 위정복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위정복이가 돈을 빌려왔다는 거죠. 그리고 소유자가 보증을 섰다는 겁니다. 이렇게 소유자와 채무자가 다를 때, 즉 채무를 빚, 빚을 갖고 빚을 진 사람은 누굽니까? 채무자지요. 그러나 황은총이라는 사람은 보증 쓴 겁니다. 보증. 그래서 이런 사람을 뭐라고 한다? 써보세요. 물상보증이다 그럽니다. 자, 처음 등장했습니다. 이때 소유자 황은총은 물상보증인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일억 칠천이고요. 자, 한 번 유찰됐으니까 일억 칠천에 이십 퍼센트니까 삼천사백이 떨어졌기 때문에 최저가는 팔십 퍼센트, 일억 삼천육백이 됩니다. 채권자는 충정로 신협이 되겠고요. 하하, 그런데 여기서는 자, 재매각 사건일 때는요. 재매각 사건일 때는 법원마다 다릅니다. 매수 신청 보증금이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원래는 십 퍼센트죠. 그러나 재매각이 되게 되면 이십 퍼센트가 되기도 하고 삼십 퍼센트가 되기도 합니다. 이건 법원마다 다른데요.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재매각 사건일 때는 특별 매각 조건이 붙어가지고 매수 신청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최저 매각 가격의 이십 퍼센트. 이걸 모르고 응찰하면서 보증금을 십 퍼센트 내는 경우가 간혹가다 종종 발생합니다. 이거는 무효 처리가 되는 겁니다. 보증금이 부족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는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다. 또는 어떤 법원은, 어, 그 대법원 규칙에 의해서 법원마다 약간씩 다른데 보증금을 삼십 퍼센트를 넣는 법원도 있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입찰 진행 내용 보니까 구분, 매각기일, 최저 매각가격 결과가 나왔는데 일 차에는 유찰됐습니다. 이 차, 이 차가, 이 차가, 어, 칠월 일일 날 낙찰이 됐죠, 여러분. 어, 최저가가 일억 삼천육백인데 낙찰이 얼마 됐습니까? 여섯 명이 와가지고요. 거기 보셔세요. 보세요. 일억 오천칠백십칠만 칠천 원에 구십이 점 사육 퍼센트. 자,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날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상당히 경매가 과열된 시기가 되겠어요. 어, 그래서 여섯 명이 왔는데, 그리고 이 등은 일억 오천육백십만 원을 썼습니다. 그런데 일 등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미납시켰습니다. 미납. 아, 장금을 안 냈다는 거지요. 장금을 안 내가지고 다시 경매가 나왔습니다. 언제로? 다시 삼 차 구월 십칠일 날 나왔죠. 구월 십칠일 날 얼마에? 일억 삼천육백. 다시 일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경매가 다시 나왔습니다. 언제요? 구월 십칠일 날. 그러니까 칠월 일일 날 낙찰 받아놓고 장금을 안 냈기 때문에 대금 지급기한일까지 장금을 납부하지 않아서 이것이 미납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경매 나온 것이 재매각인데, 이때 거기다 한번 써보세요. 얼마에 낙찰이 되느냐? 구월 십칠일 날 낙찰이 일억 오천삼백오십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이때 입찰자는 몇 명이었느냐? 네 명이었습니다. 일억 오천삼백. 거의 뭐 칠월 일일 날 낙찰된 금액하고 비슷하지요. 어. 한 사백만 원 더 적게 썼는데, 어, 그래도 일단은 낙찰이 됐습니다. 그런데 물건에는 하자가 있느냐? 하자는 없습니다. 그러면 칠월 일일 날 낙찰받고 장금을 안 낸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 역시 장금이 부족하니까, 어, 뭐 여-, 경제적인, 어, 이유가 있었겠죠. 어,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물건 현황을 보니까 감정원은, 자, 이 물건이 말이죠. 사건 접수가 언제 됐나요? 사건 접수. 사건 접수가 이천십삼 년 구월 십육일.
이날 사건 접수가 이천십삼 년 구월 십육일 날 어, 경매를 신청했죠. 그런데 어, 물건 현황에 보니까 감정평가법인인 이룸 감정평가가 가격을 언제 평가했느냐? 구월 이십오일 날 감정평가를 했습니다. 거기 나왔죠? 구월 이십오일 날 감정평가했다. 구분, 위치, 사용 승인, 면적, 이용 상태, 감정가격, 기타가 나왔는데요. 어, 이 층 중에 일 층이고요. 그 다음에 면적은, 아, 사용 승인은 팔십칠 년도에 됐으니까, 아, 건물이 오래됐네요. 한 이십칠 년 정도 됐네요. 그 다음에 면적은 사십삼 점 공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건물의 감정가가 일억 천오백이고요. 토지의 감정가는 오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오천구백오십만 원. 그리고 현황위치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경매 물건을 들어갈 때 반드시 여러분 확인할 게 있습니다. 무조건 말이죠. 어떤 물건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아파트가 되었던 다세대가 되었던 그린상가가 되었던 임야가 되었던 농지가 되었던 대지가 되었던 간에 모든 경매 물건은요, 이걸 들어가 보세요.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가 있습니다. 다음이나 네이버에 그냥 한글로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이게 루리스입니다. 루리스, Land, 토지, Use, 규제, Regulation, Information Service, 루리스라고 하는데요. 루리스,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들어가시면 어, 이런 게 나옵니다. 토지, 거기 이걸, 이건 이제 다음이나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이걸 치시면 어, 제일 위에 상단에 뭐가 나오냐? 토지 이용 계획이라는 겁니다. 토지 이용 계획. 이걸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토지 이용 계획 열람을 클릭하세요. 그러니까 토지 이용 계획을 클릭하셔가지고 토지 이용 계획 열람 이걸 클릭하시라고요. 토지 이용 계획 열람을 클릭하시면 주소를 입력하니 나, 나옵니다. 그러면 서울특별시 소재지가 어디 있어요? 관악구 남현동, 어, 남현동 어, 천오십사 다시 십팔 번지를 딱 입력하시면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규정에 의해서 용도 지역과 용도 지구란이 거기에 딱 뜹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제가 거기는 안 됐는데 한번 메모해 보세요. 이거는 관악구 남현동입니다. 여기는 무슨 지역입니까? 서울이기 때문에 당연히 써보세요. 도시지역이 되겠죠. 그렇죠? 여러분 도시지역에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이 있죠. 그러면 여기는 어디가 될까요? 주거지역 중에 여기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여기 보니까 여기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은 주로 중층이 있는 곳이죠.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저층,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은 중층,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중층과 고층인데 여기는 칠 층 이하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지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에 들어가시면 어, 이 번지수에 대한 개별 공시지가가 나옵니다. 제가 조사해 보니까 개별 공시지가가 이백, 여러분 써보세요. 거기 안 나왔습니다. 이백구십육만 원이 되겠고요. 이 어, 다세대의 대지권이 얼마입니까? 왼쪽에 나왔죠? 대지권이 이십팔 점 구일입니다. 이십팔 점 구일 제곱미터. 대지권이라는 것은 어, 그 공동주택의 전용 면적을 사용할 수 있는 땅에 대한 땅, 대지에 대한 권리가 되겠는데요. 이걸 계산해 보니까 팔천오백칠십, 아, 팔천오백오십칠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이런 것들을 응찰하기 전에 대지 가격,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개별 공시지가가 얼마인가를 반드시 여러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런 거 배웠습니다. 토지이용규제 정보 서비스에 들어가셔서 다음이나 네이버에 치시고 토지이용계획을 클릭하시면 바로 어, 토지이용계획 열람이라는 게 뜹니다. 그러면 그걸 클릭하시고 주소를 입력하시면 개별 공시지가도 알 수 있고 어, 그리고 토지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에 대한 국토, 대한민국의 땅을 국토라고 하잖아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용도지역과 주거지역이죠. 여기는 아니 도시지역이죠. 도시지역에서 주거지역입니다. 여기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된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백십사 쪽입니다. 여러분 여기 십이 강이 아, 교재가 죄송합니다. 지금 백십사 쪽 하고 있습니다. 백십사 쪽 하단에 보니까 현황위치, 사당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의 위치, 부근은 다세대 연립주택 등의 공동주택과 일반주택 및 소규모 근린생활시설들이 혼재하여 형성되어 있는 주거지로서 제반 여건은 보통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본건까지는 차량 출입이 가능하고 인근에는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지하고 지하철 이 호선과 사 호선 환승역인 사당역이 소재하여 대중교통은 상황은 무난하다. 본건은 완경사 지대 내의 가장형 토지. 여러분 줄 쳐보세요. 어, 가장형이라는 건 뭡니까? 가장형. 이런 겁니다. 이렇게 있죠? 이런 도로가 있다면 이런 게 바로 가장형 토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 있죠? 이렇게. 이런 것들을 세장형 토지라고 합니다. 가로로 되어 있는 걸 가장형 토지. 그 다음에 현재 다세대 주택 부, 부지로 이용 중에 있다. 본건까지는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북서측으로 약 사 미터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해 있다. 이러한 물건을 여러분 보시게 되면 대법원 사이트라든가 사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보시지만 반드시 임장활동해야 됩니다. 거기 가가지고 현장 답사를 하라는 얘기죠. 임장활동해야 됩니다. 바로 임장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현장 답사해라 이런 얘기죠. 현장을 가가지고 직접 눈으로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현장에 갔을 때 느낌은 분명히 다릅니다. 네. 반드시 임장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사항 나왔죠? 아, 이 물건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날 낙찰을 받았죠. 여섯 명이 왔는데 일 등이 대금을 미납을 했습니다. 이렇게 대금을 미납해서 어, 다시 경매 나오는 것을 재매각 사건이다 그럽니다. 이때 재매각 사건일 때는 매수 신청 보증금이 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근데 어떤 법원은 또 십 퍼센트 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부분 재매각 사건은 매수 신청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 아니면 어떤 법원은 삼십 퍼센트를 적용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임차인 보세요. 자, 말소 기준 권리가 나왔죠. 말소 기준 권리가, 어, 말소 기준 권리는 등기부상에서 제일로 빠른 뭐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죠.
그리고 법원에서는 배당요구 종기일을 지정합니다. 이 배당요구 종기일은, 배당요구 종기일은 첫 매각기일 전, 경, 경매가 최초로 진행되는 첫 매각기일 전까지 배당요구를 지정하도록 되어 있죠. 그러면 이 배당요구가 지정되게 되면 어, 법원에서는 이해관계인 채권자들에게 권리신고와 배당요구하다라고, 배당요구하라고 통지를 하게 되는데, 이 채권자들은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를 해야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당요구 종기일이 지나서 배당요구하면 배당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임차인, 점유 부분, 보증금액 쭉 나와 있고요. 음, 지금 그 채무자가 말이죠. 이정복 씨잖아요. 지금 채무자가 아, 지금 전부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 요구일은 배당 요구 없었고요. 자, 등기부를 잠깐 보실까요? 순위 일, 이, 삼, 사 나왔고요. 등기 목적, 접수일자, 권리자, 청구금액, 기타 사항소멸 여부 나왔는데 일 번 보세요. 소유권 이전 이천사 년 유월 십오일 날 황은총이라는 사람이 거기 육십육 다시 이라고 하는 것은 황은총이는 여성이네요. 육십육 년생이고 이라고 하는 건 여성입니다. 남성은 일이 되겠고, 어, 임의경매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누가? 황은총이가. 언제? 이천사 년 겁니다. 거기 가로 열고 이공공삼 타경 이육오구오 이것이 이천삼 년도 경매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랬다가 자기 돈 가지고 이제 순수하게 낙찰을 받았는데 이 번 근저당이 있죠? 언제? 이천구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사삼사이칠은 접수번호입니다. 등기소. 여러분, 근저당은 어디에 들어갑니까? 을구에 들어가죠? 을구. 써보세요. 근저당은 을구에 들어갑니다. 을구라고 하는 것은 등기부상의 을구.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입니다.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이 기록하는 게 을구지요. 그래서 근저당도 을구가 되겠습니다. 거기 사삼사이칠이라고 하는 것은 근저당 서, 설정을 할 때 등기소의 접수번호가 되겠습니다.
충정로 신협에서 빌려왔네요. 채권 최고액 일억 사천사십만 원. 이게 말소 기준 권리죠. 등기부상에서 날짜가 제일로 빠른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니까 근저당이 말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저당 밑에 뭐가 나왔나요? 압류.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육일 접수번호 사오육오공, 그리고 서울특별시 관악구입니다. 여러분 메모하세요. 관악구에서 압류했다는 건 뭘까요? 쓰세요. 지방세를 압류한 겁니다. 지방세. 이 여러분 압류는 어디에 들어가죠? 갑구입니다. 갑구. 갑구. 압류. 갑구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임의경매. 임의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여러분 우선 백십사 페이지 보니까 사건 접수가 언제였습니까? 이천십삼 년 왼쪽 보세요. 오른쪽 구월 십육일. 이게 사건 접수했어요. 이렇게 사건 접수를 하게 되면 채권자가 법원에다가 경매를 신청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이것이 합당한가를 어, 조사해서 등기소에다가 등기관에게 촉탁합니다. 이 물건이 경매가 접수되었다. 그러면 등기관은 갑구라고 하는 등기부에 임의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지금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했죠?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했으니까 임의경매가 되겠습니다. 해서 임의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올라갑니다. 언제 올라갔나요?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날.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날 임의경매 개시결정해가지고 어, 충정로 신협에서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사건번호 이공일삼 타경 삼이삼칠칠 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거 지금 낙찰됐는데요. 이 낙찰받은 사람은 이제 취득세를 내고 대금 지급기한일까지 잔금을 내게 되면 일반 부동산은 소유권 등기를 해야 취득이 되죠. 소유권을 취득하는데 등기를 해야. 법원 경매 물건은 등기를 요하지 않습니다. 잔금만 내면 대, 법원에서 언제까지 잔금을 내라 하고 여러분 집으로 뭘 보내느냐? 대금 지급기한 통지서를 보냅니다. 대금 지급 기한 통지서. 여러분 낙찰 받아보시면 법원에서 말이죠. 특별 송달로 날라옵니다.
특별송달로 법원에서 잔금 내라고 날라와요. 대금 지급 기한 통지서. 그러면 이거 받아가지고 법원에다가, 법원 군의 은행에다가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 등기를 안 해도 그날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나중에 이제 등기 치는 거 공부하겠습니다만은 이거 말소는 몇 건인가요? 여기 근저당 말소시켜야 되겠죠? 여러분 촉탁 등기하는 겁니다. 법원에다가 이런 것들을 말소시켜주세요 하고 근저당 말소, 압류 말소, 임의경매. 그러면 근저당은 어디에 있는 거죠? 등기부 을부에 있는 거고요. 압류와 임의경매는 등기부 갑부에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세 건을 말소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세 건 말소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한 건당 칠천이백 원 곱하기 세 건이니까 이만 천육백 원. 지금 말소 등기할 때는 등록면허세가 한 건당 육천 원입니다. 올해부터 올랐죠. 그러면 육천 원에다가 지방교육세 이십 퍼센트 내니까 천이백 원 내니까 칠천이백 원. 세 건이니까 이만 천육백 원을 어디에 내는 거야? 관악구의 구청에 가돼요. 이 물건은 관악구 남현동 물건이니까 관악구청에 가가지고 세무과에 가서 등록면허세 말소시키려고 합니다. 세 건 말소입니다. 이만 천육백 원 등록면허세를 내게 되면 그 관악구에서는 등록세 영수필 통지서와 영수필 확인서를 줍니다. 이거를 은행에다가 납부하고, 납부하게 되면 영수증은 여러분이 갖는 거고요. 그리고 영수필 통지서와 영수필 확인서는 등기서류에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각물건 사례를 공부했는데 이 시간에 매각물건 사례는 뭐였나? 재매각 사건이었습니다. 재매각 사건은 누군가가 낙찰을 받아놓고 잔금을 안 냈다면 그러한 재매각 사건은 매수신청 보증금이 보통 이십 퍼센트라는 것, 또 어떤 법원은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 만약에 여러분이 매수신청 보증금을 이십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 십 퍼센트 넣었다. 그러고 경매에 입찰했다. 그 경매는 무효, 집행관이 무효 처리를 하게 된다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역시 다음 시간에는 매각물건 사례 두, 두 번째 가지고 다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